아니 네가 뭐 사십 점이든지 간에 다음 기말고사 준비 전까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좀, 그리고 내가 지금 이제 뭐 한 팔십 점 넘어가고 진짜 이제 극상위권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자, 미강 고일 이십오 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고, 뭐 순서는 객관식하고 서술형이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하고, 그리고 뭐 총평과 기말고사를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게. 자, 보면은 첫 번째로 이제 객관식 문항인데, 객관식 문항 자체는 이번 중간고사에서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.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이는 이제 주제 제목 문제를 봤을 때 너가 만약에 이 글에 정확한 소재하고 정보를 잡아뒀다라고 하면은 네가 잡아놓은 그 기준이 되게 정답 보기에서 좀 노골적으로 그냥 되게 어렵지 않게 쓰여 있었거든. 뭐 함정 보기 같은 것들 없이. 그래서 그렇게 어렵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고, 마찬가지로 이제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왔는데 우리가 침팬지하고 보노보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 대비되는 개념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제 반대되는 개념을 통해서 오답 보기를 냈고, 그 부분은 이제 수업할 때 되게 강조가 되는 부분이고 좀 자주 빈출되는 포인트인데 그 부분을 그대로 활용해서 문제를 냈다라는 점에서, 그리고 심지어 한국말로 쓰여 있기도 하고, 뭐 그렇게 객관식 문제에서 막 엄청나게 어렵거나 헷갈릴 만한 보기는 없었던 것 같다라는 거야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너가 지금 혹시 객관식 문제에서 많이 틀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좀 기본 실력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여기서 말하는 기본 실력이라는 거는 이 문장에 대한 기본적인 좀 해석이라던가 아니면 그 문제의 유형별 풀이법 같은 것들 있지. 뭐 주제 제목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일치불일치는 어떤 보기가 주로 나오고, 뭐 어휘 문제는 어떤 보기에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, 이런 것들이 좀 잘 잡혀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되겠지? 왜냐면 문제가 엄청 어려워서 틀렸다기보다는 내가 아직 좀 가진 게 없거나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틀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야. 됐지? 두 번째로는 이제 서술형이 굉장히 좀 어려워졌다라는 건데 이전보다 까다로워졌어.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첫 번째로 단답형 문제가 없어졌다라는 건데, 여기서 말하는 이제 단답형 문제라는 거는 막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빈칸을 뚫어놓고 A라고 물어봐. 근데 이게 서술형 문제였는데 여기 들어갈 단어가 하나고 그걸 지문에 있었던 단어를 활용해서 채워 넣는 거였는데, 그거는 좀 성적이 낮은 친구들도 잘 맞추곤 했었는데 요 문제가 없어졌다라는 거. 그리고 모두 다 전부 그 세 문제가 육 점의 배점을 띄고 있고, 그 다음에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졌다라는 거야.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옛날처럼 그냥 지문에 있었던 그 문장을 그대로 쓰라고 하는 문제도 없었거니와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단어를 다 활용하되 거기서 또 이제 본문에 있는 한 개의 단어를 막 추가해라. 이런 식으로 조건이 덕지덕지 붙어 있었거든. 그래서 지금 내가 만약에 이 지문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거나 또는 여기서 살짝이라도 문법적인 개념이 헷갈린다라고 하면은 요거를 틀리게 되는 또는 감점 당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여서 좀 이전보다 까다로워졌다라는 거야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, 이제 기말고사를 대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생판 처음 보는 문장을 이 사람이 주어준 단어에 맞춰서 쓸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고, 됐지? 그래서 총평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뭐 점수의 양극화가 좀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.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객관식 문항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. 근데 내가 이렇게 기준 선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좀 기본적인 해석이라던가 단어 같은 부분에서 내가 이 기준 선을 못 넘겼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객관식 문항이 쉬운 거랑은 별개로 되게 틀리는 부분이 많았을 거거든. 그래서 한 오십에서 막 육십 점에 이렇게 몰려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. 그리고 거꾸로 내가 좀 어느 정도 해석할 수 있고 유형별로 문제 풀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좀 객관식 문제들을 뭐 대부분 다 맞췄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한 칠십 점, 팔십 점까지 맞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 오케이. 다음 두 번째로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말이 같은 말인 게 네가 지금 뭐 오십 점이건 아니 네가 뭐 사십 점이든지 간에 다음 기말고사 준비 전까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좀 기본적인 문장 해석이라던가 유형별 풀이에 대해서 좀 계속 익히려고 노력을 해야 돼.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되면은 미강고에서는 되게 좀 이렇게 주워 먹을 수 있는 점수들이 되게 많거든. 이게 좀 쉬운 유형들이 꽤 있단 말이야, 객관식에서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목표로 해서 한 칠십오 점까지 나아가는 걸로 해야 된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혹시 지금 내가 칠십오 점 이상이고 나는 웬만한 지금 서술형 문제 빼고는 다 맞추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서술형 문제가 이전보다 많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우리가 뭐 교과서라던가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되게 핵심 문법들 있지. 아니면 학교에서 프린트로 나누어준 그 주요 문법들을 토대로 해서 그냥 단순히 그 개념을 알고 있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문법을 활용해서 완전히 좀 새로운 문장의 작문 있지. 그런 것들을 작문하는 거를 연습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. 되겠지? 앞으로 계속 그렇게 나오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내가 만약에 한 오십 점에서 육십 점에 머물러 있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뭐 서술형이라던가 이런 거 고민할 때가 아니고 기말고사까지 한 이 주에서 한 삼 주 정도 남은 상태인데 그때까지 그래도 최소한 좀 문장 해석, 뭐 오형식이라던가 관계대명사, 분사구문 요 정도는 좀 읽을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단어 많이 외워야 되고, 기본 단어들. 그리고 내가 지금 이제 뭐 한 팔십 점 넘어가고 진짜 이제 극상위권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서술형 문장들을 조금 연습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.